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네, 미국 시장이 흔들림이 좀 있어가지고 우리 시장 조금 낮게 출발할 수 있겠지만 현재 나스닥 선물이 좀 올라오기 때문에 지수는 조금 살짝 눌렸다가 올라가려는 그런 분위기 연출됩니다. 제, 제 음성 잘 들리십니까? 음성 잘 들리신다면 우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네. 늘 시장은 상승과 하락의 반복, 올라가면 또 내려오고 또 내려가면 또 올라가고요. 돈이 몰리는 섹터의 대장주와 이슈주들 계속 반짝반짝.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장선님, 쿠스님, 스트리님, 네, 어서오세요. 신혜정님, 또, 네, 오코님, 네, 최영자님, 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밤에 미국 시장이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장후반에 조금 돌려 세웠는데 마이너스권 여전히 마감이 됐지요. 음, 시장은 약간의 노이즈가 좀 있는 상황에서 예, 또다시 박스권으로 막혀있는 상황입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철저하게 메이저 매수주들이 좀 강세를 보일 수 있겠어요. 가는 말을 올라타는 전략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취하시면 좋죠. 네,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인데 양봉이 떴어요. 낮게 출발했다가 또 슬슬 저점에서 올라옵니다. 이십일선 기준으로 내려가면 올라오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왔다 갔다 하는 흐름으로 봐있죠. 네, 퀸님 어서 오세요. 생구리 정보통님 반갑습니다. 에스앤피 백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 반도체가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 어제 일본이 영 점 이구 퍼센트 강박권, 대만이 영 점 이삼 퍼센트 약세, 중시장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 홍콩도 약박권이었죠. 네, 어제 우리 시장은 삼천백칠십이까지 또 올라와서 반가웠는데 엔비디아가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최근에 흔들림이 좀 있어요. 중국 반도체에서 또 에이아이, 예, 예, 좀 지속적으로 예, 만들어내겠다라고 알리바바였나요? 네, 강세를 좀 보였었고, 그리고 음, 그래서 밀려 내려오는 흐름이 연출되고, 애플이 일 점 영사 퍼센트 하락세 연출, 개파락 나오고 왔다리 갔다리. 마이크로소프트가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인데 저점 찍고 또 양봉 뜨려는 모습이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메모리 반도체 요거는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인데 조금 주춤거렸지만은 그래도 좀 양봉 뜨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 연출체내 음봉 세 개 나오고 개파락에 좀 소강 상태 보이고 있어요. 미국 시장 빠졌던 것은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간단히 좀, 사, 좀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다우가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
반도체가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다 빠졌고, 금리, 관세 불확실성, 미증시 일제히 하락을 했다. 결국에는 연방항소법원에서 트럼프 관세, 광범위한 관세가 위법이라는 얘기 나왔잖아요. 거기에 대한 약간 시장의 노이즈로 눌리는 흐름으로 봐야죠. 연방항소법원은 지난달 이십구일 칠 대 사 판결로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 권한을 근거로 광범위한 관세를 부과한 것은 위법하다고 판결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판결에 대해 극도로 편향적인 항소법원이 관세 철회라는 잘못된 판결을 내렸다 라며 대법원의 도움 아래 관세들을 이익이 되도록 사용할 것이다 라고. 네. 조선주 조정식 들어가려고요. 네. 좋습니다. 수급 보면서 저점 매수하시면 좋겠죠? 네. 자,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환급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재정 부담 확대 우려가 커졌고 국채 발행 증가 전망 또한 금리의 상승을 자극시켰다. 국채금리 상승, 아무래도 시장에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미 정부가 수입업체의 관세를 환급할 경우 국채 발행이 늘어나 금리가 뛸 것이란 전망이 장기, 단기 국채금리, 금리를 밀어올렸다. 현재 삼십 년 만기 미 국채금리는 전 거래일보다 오비피로 뛴 사 점 구육 퍼센트로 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 삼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 육박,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했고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육사 퍼센트 수준에서 움직이는 중이다. 국채가격의 금리의 상승은 국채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지고, 그래서 네, 시장의 유동성이 아무래도 안전자산, 금가격, 달러, 채권 쪽으로 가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약간의 예, 유동성, 역금융장세로 보시면서 돈이 빠져나가는 흐름으로 보는 거죠. 네, 위험 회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채 금리의 상승, 국채 가격의 하락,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고용지표에 관심이 좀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은 오일 발표될 팔월 비농업 부문 고용지표에 쏠려 있다. 오일이면 좀 늦-, 시간이 걸립니다. 내일 모레죠. 네. 월가 예상치는 신규 고용 팔만 명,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다. 이번 고용보고서가 중요한 것은 이번 달 십칠일 예정된 연준의 금리 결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전망. 지난번에 금리는 내릴 가능성이 팔십구 퍼센트다라고 얘기 나왔죠. 네. 이 밖에 삼 일 발표될 칠월 구일 이직 보고서와 사 일 발표될 민간 고용 보고서, 팔월 제조업 지표 등도 연준 판단에 중요한 변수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박윤선님, 낙희김님, 임경민님, 네, 잘 지내셨지요? 오늘도 대박 나시고, 요즘 종목들이 한번 상승으로 전개된 종목들이 강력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약간의 좀 쏠림이 있는 시장인데, 장은 좀 막혔어도 종목별로 업종별로 순환매가 좀 빠르게 연출되고 있어요. 여전히 조선과 방산과 제약바이오주 일부라든가 또 일부 정책주들이 움직임 좋았습니다. 로보티즈 어저께 좋았었죠? 현대무벡스. 어, 요즘 뭐 메이저 매수주와 섹터 대장주 강하게 또 밀어붙였는데 뉴스가 좀 떴었죠? 네. 그래서 공장 자동화, 네, 스마트 팩토리의 대장주가 현대무벡스이고, 그리고 로보티즈도 뭐 제가 자주 방송에서도 삼만 원대부터 그 전부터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때부터 제가 물량 좀 모으자 전략 좀 드린 이후로 강력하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인기의 중장기 전략의 업종 대표 종목들의 집중 매매 전략은 정말로 괜찮다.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만, 그래서 현재 시장은 철저하게 올라가는 섹터의 대장주와 일 등 주도주, 그죠? 네. 그래서 로보티즈는 제가 사월 이십일일 날 삼만 오천구백 원 찍는 날 제가 방송 출연해가지고 엘지향 지능형 자율주행 로봇 대장주로 부각된다. 방송 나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후로 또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 로보티즈 또, 에, 다음 주에 또 그 다음 주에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한 번 더 사자! 추가적인 매수! 지능형 자율주행 로봇 대장에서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제가 말씀드렸어. 오, 그때부터 또 지금 두 배 이상 또 올라왔던 모습 보이고 있어서 이때였었죠? 네. 그래서 지금 섹터의 대장주는 조선도 마찬가지고 로봇주, 그 다음에 방산주도 그렇고 움직이는 종목들이 계속 반짝반짝 돌파 상승. 여러 매매하실 적에 거래량 증가되면서 양봉이 뜨는데 수급이 좋아지면은 생각보다 그 종목은 오랫동안 우상향 전개돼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추세 추종 매매라고 얘기합니다. 추세 추종. 그래서 가는 말에 올라탄. 지금 시장이 박스권 막혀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또 한번 반짝반짝 거릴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좀 취하시면 좋겠고요. 안인기 유튜브 보시게 되면은 제가 계속 시황 전략 종목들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 네, 홈, 동영상, 쇼츠, 라이브, 재생 목록 게시물이 있는데 게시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안인기 시황 전략들, 뉴욕 증시 일제 하락, 삼십 년물 오 퍼센트 코앞이다. 네. 엔비디아 빠지고 테슬라 빠지고 항소 법원에서 글로벌 관세 위반 판결 시작 위축되었다. 최근에 올릭스, 현대무벡스, 또 한화오션, 세진중공업, 조선주 강세를 보이고 있다 등등. 다만 지금 음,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이구 퍼센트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이 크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히려 살짝 조정이 나온다면 조정을 이용한 메이저 매수주의 긍정적 전략 좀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인기 유튜브 다 구독하셨죠? 구독하시면 일 번 눌러주실래요? 네. 안인기의 유튜브 이미 구독했다. 일 번. 아유, 감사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 많이 해주셔가지고 구독자가 정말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삼천, 이만 삼천이십일 명. 와, 대단합니다. 자, 우리 아홉 명만 더 구독하셔서 이만 삼천백 명 한번 만들어 보실래? 이만 삼천삼십 명. 네. 한번 만들어 주시면 정말로 감사. 제가 그리고 또 메이저 매수주, 또 장중에, 장초반에, 또 장후에 또 이렇게 또 계속 시황 전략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메이저. 어저께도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로보티즈 장초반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린 이후로도 급등 나왔었는데, 섹터 대장주 중심으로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 금방금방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요즘 계속적으로 조선이 좋았었었죠? 네. 한국카본이 좀 좋았었고, 우상향, 세진중공업도 또 한 번에 개선되는 분위기에 반등 상승 빠르게 올라가요. 이 하우스 데크 만드는 기업이죠. 객실, 네. 잠자리 제공하는 그런 조선 기자재 종목들이 또 한번 반짝거리고, 성광벤드도 최근에 움직임 좋았어요. 피팅주, 네. 동성화인텍도 초좋은, 에, 보, 에, 초좋은 보냉제 만드는데 오늘 약간 올라온 게 좀 물량 좀 나오고, 오리엔탈 정공, 네, 어휴, 요즘 뭐 반짝반짝 우상향 일승도 좋았었고 반짝 윗꼬 좀 달렸죠. 스몰 캡. 네. 그 다음 이제 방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한번 또 올라와서 양양 양양양. 네. 또 한화 시스템 어저께 제가 방송 출연해가지고 한화 시스템 더 갑니다. 저점 매수하셔야 됩니다라고 제가 긍정적 전략 드렸었는데, 이렇게 디엠아이 차트 매수 신호 뜨고 거래량 증가되면서 수비 좋아지는 종목들이 또 한번 개선 가능성. 그래서 지금 시장은 쏠림과 이슈와 그 다음에 메이저 매수주들이 강력하게 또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어가지고 가는 말에 올라타시는 전략으로 시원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유, 일 번 많이 누르셨네요. 제 책도 다 받으셨죠?
책도 받으신 분 다, 죄송합니다. 오 번 한번 눌러보실래요? 네. 제 책을 한 사백 분께 드렸었는데요. 네. 전자책 받으시면 다 오 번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시원한 거래 상승 잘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림이 좀 있었습니다만 이대로 끝나는 장은 아니니까는요. 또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보시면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으로 단기 단타 수익. 아유, 감사드려요. 네. 잘 되실 겁니다. 자, 장초반 메이저 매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이저 매수주는 삼성전기. 오, 최근에 제가 삼성전기 물량 좀 모았었는데 잘 갑니다. 십삼만 원대부터 물량 좀 모았었었죠. 네. 바닥 지구 터닝. 안인기 스타일은 횡보하다 거래량 실리면서 양봉 뜨면 이럴 때 또 매수. 이럴 때 또 매수. 뭐 큰 상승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올라가는 구간에서 같이 동반 순매수했는데 최근에 피씨비 쪽도 괜찮았지만은 엠엔씨씨 쪽에서의 성장성 부각되고 있다는 코멘트 나오면서 기관들이 많이 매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은 계속 우상향 전개되는 박스권 전개되는 또 지루한 공반이 연출되지만 일부 섹터의 대장주는 강력한 상승. 그래서 삼성전기 또 한 번에 우상향 전개되면서 개선되는 모습 보입니다. 어휴, 감사드려요. 네, 일일이 필명을 다 불러드리진 못하지만, 네, 친절한 대표님 복 많이 받으세요. 책도 많이 <laughs> 주시고 저는 안 받았지만, 네, 좋습니다. 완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또 드리면 좋지요. 네. 그래서 메이저 매수주 장초반부터 삼성전기 메이저가 매수하고 있고, 한화오션, 어휴, 어저께도 메이저 매수하더니만 오늘 또 견조한 우상향 반등 상승. 제가 이 메이저 매수주를 이제 올라가는 시점에서 여러분께 좀 자주 말씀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에 횡보하다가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는 이 메이저 매수. 메이저가 누구죠? 외국인들, 기관들 동반 순매수주, 그죠? 네. 그런 종목들이 오랫동안 또 돌파 상승 나오기 때문에 장중에 메이저주 매수 전략 굉장히 좀 긍정적 전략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뭐 옛날 얘기도 하는 거지만 이렇게 메이저 매수주 한화오션, 한화엔진 그때 공개방송 때였습니다. 그죠? 기억나네요. 이렇게 네, 긍정적인 반등 한번 기대해보자라고 제가 이렇게 안인기 칠월 이십일일 공구 시 공일 분에 장중에 공개방송 진행하면서 한화오션, 한화엔진 메이저 매수하고 있다. 이제 우리 방에서 물량 좀 많이 모았던 종목이었었죠. 네. 안인기는 가는 말을 올라타는 전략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도 대부분 다 갖고 있어. 이때 칠월 이십일일 날 공개방송 여러 가지 여러분께 메이저 매수한다 전략 드렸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와가지고 어저께도 또 신고가, 오늘도 한번 신고가 나오고 있는데 메이저 외국인들 기관들 매수한 종목들, 검은색선 기관들, 빨간색선 외국인들 같이 매수한 종목들이 강력하게 올라가고, 한화 엔진도 네, 선박 엔진 대장 최근 에스텍스 엔지도 좋아졌는데 이때 메이저 매수합니다. 양봉거래량 증가, 돌파 상승 말씀드린 이후로 강력하게 밀어붙이면서 또 한번 신고가 어제 그저께 나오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조선주, 조선기자재, 그 다음에 네, 선박 엔진까지 강력한 슈팅 상승 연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겠지요? 네, 지금 조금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신규 매수 좀 부담이 되고 갖고 있는 분들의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팔월 사일 날에도 제가 예, 아홉 시 이 분에 아, 안인기 해가지고 메이저 매수 중 이제 같이 또 채팅에 올려드리면서 강력하게 매수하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전략 좀 드렸습니다. 와, 그때부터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백육십 퍼센트 올라왔나요? 네, 요때부터 메이저 매수한다. 팔월 사일 날. 자, 아침도 말씀드린 이후로 갑자기 급등 나오고 우상향 눌림목 전개되고 양양양 돌파 나오면서 강력하게 밀어붙였는데 요즘 메이저가 매수한 종목들은 시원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어가지고 저쪽에서 한 백팔십 퍼센트 올라왔나? 제가 보면 알죠? 네. 제가 또 이렇게 또 회원님들 같이 매매했던 수익률 잘 체크해놓고 매일매일 이렇게 또 올려놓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시장의 수익률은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간 종목들 중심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이 맞겠죠? 스테크윙이 최근에 십육 퍼센트 올라 바로 일박 이일 코스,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에 또 한국항공우주라든가 현대미포라든가 또 최근에 또 아이티 소부장 일부, 그 다음에 백육십구 점 팔구 퍼센트 올라왔구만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어, 강력했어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최근에 조선 방산주 물량 좀 모았더니만 또 올라가고 또 제약바이오주라든가 정책주도 같이 매매하면서 열 종목 사면 한두 종목 손실 날 수도 있겠지만 손실 구간은 짧고 대부분 큰 폭의 또 상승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시원한 거래 상승, 장중 수급과 그 다음에 돈이 몰리는 종목들, 센 섹터 대장주들이 계속 반짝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오늘 시장은 좀 막혔기 때문에 살짝 야, 낮게 출발했다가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인데 장중에 수급 보면서 너무 많이 올라온 종목들 좀 경계감 갖고 그 다음에 또 좀 저점에서 터닝 나오는 테마 대장주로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저 매수주, 예, 좀 보고 있는 삼성전기하고 메이저 매수주 에스티팜이 올라왔나요? 네. 제약바이오주에서 계속 네, 한번 또 올라왔네요. 어저께 오늘 해가지고 이들 동안 또 양양 거리면서 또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고, 에스오에스랩 오랜만에 올라옵니까? 네, 바닥지구 터닝 요거는 이제 예, 자율주행차 관련된 종목이죠. 최근에 자율주행차 하면 역시나 현대 오토에버, 예, 메이저가 매수하니까 또 빠르게 또 올라왔다 좀 쉬어가는 모습입니다만, 지금 퇴근에 현대글로비스도 좀 좋았었고, 우상향 현대차 그룹의 운송 쪽 대장이지요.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도 계속 반등이 좀 좋으면서 큼지막한 종목들 자동차 부품주 쪽의 대장, 현대오토에버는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으로 또 반짝거리는데 이십일선 역시나 걸어, 에, 거리가 멀어지니까는 고점에서 또 물량 좀 나오고, 정배열 나올 적에 디엠아이 차트 매수 신호 뜨더니만 올라가는데 이때 외국인들한테 같이 매수하니까 다른 쪽 종목들, 에, 예를 들어서 퓨런티어라든가 아까 에스오에스랩 이런 종목들 밀려 내려오는 흐름이었지만 이렇게 또 네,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우하향 전개되고 외국인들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우상향 전개되기 때문에 화면을 잘 구성시켜 놓고선 올라가는 종목들로 집중하신다면 계좌는 금방금방 좋아질 수 있어요. 네, 어유 감사드려요. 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좀 답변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공지사항 하나 드릴까요? 공지사항. 이 피디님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네. 제가 유월 십육일부터 지금 구월 오늘 삼일까지 열심히 월화수목금 이렇게 진행했었는데, 어, 와우넷 우리 한국경제티비에서 일주일 동안 계속 나오는 것이 다른 전문가들의 시간을 뺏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으로 제가 오늘까지 에, 월화수목금 해가지고 계속 한 두 달 반 나왔는데요. 에, 내, 다음 주부터는 제가 월화수 이렇게 나올 거예요. 월화수 나오고 목금은 다른 전문가들 또 한 분씩 목요일날 한 분, 금요일날 한 분 이렇게 나오니까는 내일 또는 모레 안인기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안인기는 다음 주부터, 아, 요번 주부터 월화수만 나오기로 했지라고 기억하시고 저를 찾지 마시고 <laughs> 저는 월화수만 나올 테니까 꼭, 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채팅창 올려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네이버가 메이저가 좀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바닥 찍더니만 양양거리면서 올라왔는데 역시나 이십일선과 거리가 발이 벌어지면은 양양, 양양양 기관들 매수해가지고 또 한번 이십일선 회복력 보이고 있어요. 업종 대표 종목들이 이십일선과 거리가 벌어진 급락이 연출되었던 구간이라면 다시 한번 수비 좋아지면 금방 또 좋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순환매 속에서 이슈, 정책, 메이저, 거래량 증가, 그 다음에 또 돈이 몰리는 섹터 대장들이 계속 반짝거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올릭스가 어저께 좀 좋았었는데 저도 이제 올릭스 과거에 여러분도 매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만 당뇨 비만 치료제 안에서 계속 순환매예요. 어저께도 긍정적인 재료 좀 나왔었죠. 네. 당뇨 비만 치료제 플랫폼을 기술 이전한다는 그런 얘기 나오면서 강력하게 올라왔는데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디엠아이 차트 매수 화살표, 매수 화살표, 또 한번 매수 화살표, 또 양봉, 또 양양양 돌파 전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목요일, 금요일은 제가 우리 한국경제TV 유튜브를 진행하지 않지만 안인기의 유튜브를 통해서 또 아침에 제가 그 분위기를 좀 이어가야 되니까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목금은 안인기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과 똑같은 방식으로 메이저 매수자 알려드리고 시황 전략 말씀드릴 테니까, 네, 그렇게 하면 잘 계속 전략 좀 드릴 테니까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네, 계속 우리 만나게 될 거예요. 자, 음, 오늘 지수 상승할까요? 하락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일단 약세권 출발한 다음에 메이저들의 포지션이 좀 중요할 텐데, 현재 외국인들은 칠십억, 십오억대의 프리마켓 시장에서 매수가 좀 가담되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의 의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선물 쪽에서 외국인들 매수가 팔천백이십구억 매수가 좀 가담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칠백억대, 이백사십팔억대 외국인들끼리 같이 매수를 좀 했었어요. 그리고 코스피는 사천사백팔십삼억대 매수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 될 건데, 음, 제가 오늘 시나리오를 좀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인기가 또 시나리오 잘 짜고 있으니까. 일단 오늘은 약세권 출발합니다. 약보합권 출발. 네. 오늘은 약보합권 출발. 그리고 장중에 소폭 반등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국채금리 상승이라든가 여러 가지 대외 지표가 썩 좋진 않은데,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나스닥 선물이 선물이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하락폭이 크진 않고 오히려 약밥 출발 이후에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시장은 소폭의 반등이 나오는데, 양봉 뜨기보다 어저께, 어저께 선물 매기인들 매수로 인해서 양봉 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위아래 꼬리, 위아래 꼬리 짧은 움직임. 이게 뭔 얘기야 도대체. 네. 하락 출발, 살짝 올라왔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그래서 보합권, 그러니까 출발 시점, 시작 시점에서의 약간 쉬어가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예상됩니다. 그러니까는 급락도 아니고 급반등도 아니고 오늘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조금 눌리는 약세 출발 눌리는 흐름이 예상 좀 되어집니다. 네. 차트 한번 그려볼까요? 네. 질문이 올라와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 자 보시게 되면은 사실 구월 달에는 제가 어저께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구월 달에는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지금 최 육 년간 계속 급락장이 나왔어요. 하락장이. 그죠? 네. 근데 지금 지난번에 내려왔을 적에 요때, 요, 요때 급락 나왔어야 되고, 요때 급락이 나왔어야 되고, 요때 급락이 나왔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어저께 또 급락이 나왔어야 돼. 급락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양봉이 뜨고 디엠아이 차트가 매수 신호가 뜨거든요. 양양양 이렇게 디엠아이. 이건 이제 이십일선 회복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 급락을 얘기하는 분도 계시라 생각을 해요. 저는 뭐 인정합니다. 그분의 view니까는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급락은 그렇게 쉽게 나오진 않고 박스권장이기 때문에 어제 저기 제가 물어봤지요. 박스권장에 돈 좀 버셨냐 물어보니까 돈 버신 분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이 박스권일수록 개인들은 손실이 커지는 거나 아니면 계좌가 위축되거나 아니면 더 올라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박스권은 지수 위아래 막힌 밴드가 좁은데 그 안에서 계속 메이저가 매수하는 종목들만 올라가는 장이기 때문에 의외로 또 올라가는 거 쫓아가다가는 또 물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장중에 수급 보수면서 외국인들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 매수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위아래 막힌 구간 속에서의 약세 출발 보이다가 양봉 그려주는 게 좋겠죠? 양봉? 네. 양봉 한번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위쪽 아래쪽 막히면서 이렇게 낮게 출발했다가 살짝 약세권 출발했다가 요런, 요런 식으로 십자형 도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어요. 네. 시장, 오늘 시장 물어보셔가지고 상승이냐 하락이냐 물어본다면 약세 출발했다가 살짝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조용하게 마감될 것이다. 외국인 선물 어저께 구천 원 가까이 들어왔는데 오늘도 외국인 선물이 그렇게 들어오기 좀 어려우니까 조금 위도 좀 막히고 또 아래, 아래도 그렇다고 막 급락 나오는 장이 아니라 지지력 발휘되면서 오늘도 조선 일부, 방산 일부, 어제 강했던 또 일부 종목들 엔터라든가 또 이차전지라든가 또 일부 정책주들이 조금씩 개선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누르셨나요? 안인기 유튜브 구독 다 하셨지요? 네. 아까 몇 명이었죠? 이만 삼천이십일 명. 네. 또 한번 점검해 봐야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저랑 같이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그때그때마다 올라가는 종목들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네. 어유, 두 명. 어유, 이제 거의 다 하셔가지고 이만 삼천. 어유, 앞에 이삼, 영 가운데 찍고 뒤에 이삼. 좋아요. 마지막 일곱 분, 예, 구독하시고 저랑 같이 메이저 매수 같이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좀 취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은 장초반에 이제 메이저 매수주가 삼성전기, 아까 한화오션, 한화오션 조금 부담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삼성전기 또 한번 반짝 한번 더 가는 분위기로 보여지고 고점 지금 또 내려올 수 있겠습니다. 한번 더 가는, 갖고 있는 분은 호-, 예, 긍정적이죠? 네. 그리고 한화시스템, 네, 메이저 매수주. 네, 또 한번 반등 나오면서 반짝 정배열 돌파. 그 다음에 이제 엘에스일렉트릭도 조금씩 올라옵니까? 네.
변압기 어유 많이 내려왔네요. 저점 찍고 또 터닝 나오는 분위기. 섹터 대장만 또 한번 개선될 수 있는 분위기로 봐야죠. 네, 한국카본, 성광벤드도 한번 또 저점에서 또 올라온 이후에 횡보하다 또 한번 양봉 가능성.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루닛이 바닥은 좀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루닛, 솔트룩스, 마음 에이아이, 한글과 컴퓨터 등등도 찐바닥, 완전 찐바닥, 바닥 찍더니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한 번 더 눌리거나 밀린다면 저점에서 물량 모으는데, 이렇게 역배열 나온 종목들이 찐 바닥을 찍으면 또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매물벽이 좀 있단 말이죠. 그죠? 요 앞에 고점 매물벽 여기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진 않고, 어저께도 이제 우리 방에서도 디엠아이에서 매수는 떴다 이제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사실 최저 바닥을 매수하는 것이 쉽진 않지만은 가는 말에 집중, 저점 찍고 터닝, 메이저 매수주 상승 전개되는 힘 있는 종목들로 계속 상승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제가 그 제 느낌이 그런데 우리 채팅창에 들어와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계좌가 약간 올라오지 못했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는 개인들이 싫어하는 섹터 뭐예요? 방산 싫어해요. 그 다음에 조선 싫어하고, 그죠? 이런 종목들, 이런 섹터는 계속 올라가는데 개인들이 좋아하는 섹터 뭐예요? 이차전지, 그 다음에 아이티, 그 다음에 뭐 엔터라든가 화장품 최근에 개인들이 좀 많이 매수하고 있는데 많이 빠지고, 스테이블 코인주 개인들이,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데 좀 빠지고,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은 빠지고 있고, 개인들이 예전에 뭐 짧게 먹고 나오거나 아니면 치고 빠졌던 그러한 조선이라든가 방산주는 계속 조정이 또 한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철저하게 섹터의 대장주와 메이저 매수주로 시원한 길의 상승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까다로운 시장이지만 오히려 또 좋은 또 매수 기회예요. 현금 많으신 분들은 또 긍정적 전략으로 저점에서 사시고 싶은 종목들, 너무 많이 올라온 종목 사지 마시고요. 받아주고 터닝주와 섹터 대장주, 업종 대표주 같이 집중하시면서, 예, 겁먹지 마시고, 메이저 매수한 종목들은 힘이 좋으니까는 섹터 대장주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속 상승을 잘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요번 주부터는 제가 월화수 나오기로 했고, 목금은 다른 전문가님들 한 분, 목요일 한 분, 금요일 한 분 나오니까 네, 내일도 또 다른 전문가님 같이 또 전략 좀 잘 세워가시고요. 시장이 좀 막혀 있습니다만 가는 종들은 계속 잘 갑니다. 로봇이라든가 최근에 또, 예, 뭐, 예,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다음 방산, 조선 그쪽으로 집중하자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메이저와 매수한 종들도 매수해서 시원한 계속 상승을 잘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마칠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오늘도 대박 화이팅 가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